여러분, 만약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소비자분들이 계시다면 배민클럽 가입하지 마십시오. 왜냐? 쿠팡이츠가 있는데 뭐하러 그 생돈을 날리십니까? 근데 나 미치겠어 진짜. 너무 병신 같은 현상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네, 이번 주제는 쿠팡 와우, 배민클럽 이 배달 플랫폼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조금 해보겠습니다. 특히 우리 자영업자분들 중에서 젊고 빠른 분들은 바로바로 캐치하지만 조금 느린 분들도 있어요. 그런 초보 자영업자분들을 위해서 좀 쉽게 수준을 좀 낮춰서 누구나 다 이해할 수 있도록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쿠팡 와우, 배민클럽, 이게 도대체 뭔데 이렇게 요즘 이슈인가? 이게 도대체 뭔가요?
구독제죠. 손해보는 사람은 손해보고 이득 보는 사람은 이득 보고.
안 할 수 없게끔 그거를 만들어 놨다는 게 불편하긴 한데 그래도 해야죠 사실.
네.
자영업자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힘든 시간입니다. 배민 그런 제도 때문에 기존에 이제 남던 마진이 상당히 눈에 띄게 적어지니까 그럼 결국은 소비자한테 가격을 올릴 수밖에 없어요.
맞아요.
저희는 마진을 안 보고 장사를 할 수 없어요. 왜냐면 저희가 힘들게 장사를 하는 이유는 이윤이 목적인데 이 플랫폼들이 자꾸 수수료를 높여가면서 자기들 쿠팡이 먼저 무료 배달 시작하면서 배민이 가만히 있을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고객들을 뺏기는 거니까. 그러면 똑같이 이제 맞대응을 하는 거겠죠.
그렇죠.
물론 이제 자기네들끼리 협의가 돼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네.
그렇게까지는 모르겠죠. 그러면 결국은 자영업자들만 피해일까요? 소비자들도 당연히 그 가격 상승하는 거는 얘네들은 왜 자꾸 가격 올려? 안에 사정은 모르고 구조는 모르고. 이제 그게 이제 결국은 소비자들한테도 피해가 간다는 거죠.
네.
마진을 안 볼 수가 없으니까. 앞으로 되게 그게 심각하다고 생각해요.
초보 자영업자 분들도 그렇고 소비자분들한테도 쿠팡, 와우, 배민클럽 무료 배달이라는 키워드로 모이는데 이 무료 배달이 전액 점주 부담이라는 거를 확실하게 많이 알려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사장님들 중에도 모르는 분들 많아요. 배달비 무료네? 그럼 나 얼마 내겠지 하고 장사하시는 분들도 많아서 이거는 오로지 배달비는 다 점주 부담이다. 우리가 받을 수 있는 배달비는 지금은 없다. 그걸 확실하게. 이제는 기사도 많이 나오고 해서 가끔 고객님 전화하면 고객님들도 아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네.
죄송하다는 분들도 계시고, 내가 근데 시켜 먹으면서 죄송하지 않아? 내가 커피 하나 시켜 먹는데 배달비 무료래. 내가 미안해. 그래서 그 집 못 시켜 먹겠어.
저도 시켜 먹잖아요.
네.
그래서 이용해볼까? 했는데 솔직히 그런 말 저도 장사하는 입장에서 뻔히 구조를 알고 있으니까 어우 선뜻 안 시켜지더라고요.
네. 네.
차라리 배달 내가 1,000원, 2,000원 주는 게 낫지.
지금 세팅이 잘못돼 있어서 자기 손해보면서 파는 대표님들 분명히 계세요.
많아요.
저 그거 매장 보면 나 못 시켜 먹겠더라고.
네, 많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저도 안 시켜 먹진 않는데 시켜 먹어야 되니까 저는 양심상 그걸 알기 때문에 리뷰 이벤트 신청 안 하고 먹어요, 저는.
네.
음.
동변상련이라서 그런지. <laughs>
사실 근데 이게 뭐 다 좋은데 어떤 요즘은 이제 이 트렌드가 사실 너무 예민하니까 저는 이거를 지금도 모르시는 분들은 앞으로도 모를 수 있을 확률이 저는 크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랬을 때 근데 또 요즘 너무 빨리 바뀌니까 배민도 이제 또 뭐 또 바뀐다 그러고 뭐 툭탁하면 수틀리면 또 바뀌고 뭐 이번엔 또 화면이 또 바뀌고 이게 계속 나오니까 저는 이거를 그냥 계속 관심 있게 봐야 된다, 공부해야 된다. 요거는 팩트인 것 같아요. 지금 뭐 몇 프로니 몇 프로니 이러니 저러니 이런 것보다 전체 흘러가는 이거는 당연히 알되 당연히 또 바뀐다.
맞습니다. 맞아요. 네, 맞습니다.
머지않아 또 바뀌고 또 바뀔 거다. 그랬을 때 이거는 무조건 내가 숙지를 해야 되는 영역인 것 같다.
네.
요거는 다들 조금 알았으면 좋겠어요.
저는 궁금합니다. 과연 배달의 민족에서는 배민클럽이라는 멤버십으로 4,000원을 소비자들한테 요구를 할 때 그에 응당한 대가가 있어야 되는데 단지 무료 배달 가능합니다, 3,900원 내세요 라는 걸로 가능할지 저는 의문이 드는데 또 다른 어떤 혜택이 있을까요? 과연 뭐 비마트에서 혜택을 줄지 어떤 대기업이랑 제휴를 맺어서 또 다른 제3의 혜택을 줄지는 모르겠으나 정말 저는 이게 궁금해요.
뭐가 있지 않을까요? 아무래도 아무것도 없이 하기에는 경쟁력 자체가 없으니까. 그리고 대기업 친구들은 머리가 너무 좋아가지고 뭐를 또 가지고 나올 거예요. 근데 이제 그거를 소비자도 그렇고 정말 장사를 하고 있는 우리 자영업자분들도 그거에 대한 메리트를 얼마큼 느끼냐, 그게 아무래도 화두이지 않을까.
같은 생각이긴 한데 대기업 친구들은 너무 머리가 좋다. 맞습니다. 근데 그 경영자의 마인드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아, 그럼
똑같은 머리 좋은 사람이어도 이게 자기 회사에 애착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면 저는 지금 당장 3,900원 안 할 거라고 생각해요. 오히려 그리고 지금 포장 주문 6.8% 적용시키고 지금 수수료 6.9%인 거를 9.9%로 다시 올리고 이런 행위들을 저는 당장 만약에 제가 입장 바꿔서 우아한 형제들이었으면요, 제가 창업자였고 내 회사에 애착이 있는 경영자였으면요, 절대 그렇게 안 합니다. 근데 이거는 분명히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애착이 없는 사람이 경영을 하고 있지 않은가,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무래도 좀 숫자를 당장 눈앞에 있는 숫자만 보고 판단을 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는 게 뭐냐면은 배달의 민족이라는 그 플랫폼을 어떤 딜리버리 히어로라는 곳에서 돈을 주고 샀잖아요. 돈 주고 샀는데 돈이 되긴 되는데 자기가 숫자로 봤을 때는 딜리버리 히어로 자체가 적자가 너무 많이 나고 있는 거죠. 유일하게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통로가 지금 배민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더 뽑아 먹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숫자를 때려봤을 때 당연히 포장 수수료 왜 안 받아? 빨리 받아. 야, 쿠팡이츠는 9.9%인데 왜 너넨 6.9%야? 우리 빨리 올려. 이게 나오는 거죠. 그렇게 해서 그런 수수료들이 올라가면서 우리 대한민국 경제의 물가는 올라가고, 그러면은 소비자들이 피해보는 거고 자영업자분들도 피해고, 그럼 그 소비자분들께서 열심히 월급 번 거 물가 올라간 거에다가 쏟아 부으면서 그 돈이 어디로 갈까요?
대기업한테 가죠.
독일로 갑니다. <laughs> 네, 독일로 갑니다. 우리 대한민국 정부는 들어야 됩니다. 나라님들께서는 아셔야 돼요. 우리 소중한 소비자분들의 그 노동에서 번 돈들이요, 독일로 가고 있어요. 그 딜리버리 히어로가 독일 거잖아요. 미친 거예요, 진짜.
이거를 저희 힘에서 할 수가 자영업자들이 할 수 있는 게 어느까지 한계가 있는지, 또 지금은 또 자영업자 커뮤니티도 많이 활성화돼서 뭐 이번에 보이콧도 하고 멈추기도 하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이게 국회에서도 좀 이제 반응을 많이 하더라고요. 뉴스 기사도 많이 나오고 해서 시장이 바뀌어야지 이제 소비자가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소비자도 물가가 너무 오르고
맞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거를 막는 것까지가 저희도 열심히 싸워야 되고,
그러면은 그 배민과 쿠팡 때문에 왜 물가가 이렇게 올라가지? 그거에 대한 구체적인 이유가 뭘까요?
결국은 원가율 상승이죠. 이제 손익 구조에서 매장에서 손익 구조를 냈을 때 원가율이라는 게 우리가 식재료 원가도 있지만 마케팅 비용이나 수수료 비용이나 이 원가율이 상승되니까 그러면 10%에서 20%가 남던 게 원가율이 갑자기 배민 이런 정책 하나로 15%가 올라서 5%가 남아. 그러면 세금 내면 마이너스야.
마이너스.
지금 다들 그걸 겪고 있는 상황인 것 같고, 이거를 빠르게 뭐 물론 무조건 안 좋다고 할 수는 없잖아요. 또 배달 시장이 죽던 거를 활성화를 시켜놓은 것도 있으니까 이거를 확실하게 공부를 해서 내가 살 수 있는 방법이 숫자로 어떻게 살 수 있는지가 나와야지. 그래서 그거를 저희도 항상 상의를 하잖아요. 그걸 먼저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좀 시대가 혼자 이걸 할 수 있을까? 진짜 힘든 시기가 아닐까? 나이가 있으신 분들이 정말 할 수 있을까? 그래서 오히려 기회인 사람들도 많을 거고, 이걸 진짜 도태될 수밖에 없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 최대한 이런 교육을 받고 이런 영상을 보고 도태되지 않는 사람이 되는 게 우선일 것 같아요.
저도 이게 뭐 하다 보니까 저희 가맹점에서 이거를 피부로 느낄 수밖에 없는 게 똑같이 이번 달도 저번 달도 월에 7천만 원을 팔았는데 엑셀로 다 정산을 해보니까 수익금이 거의 350이 더 빠지는 거예요. 똑같은 매출이고 인력 뭐 어떤 지출도 다 똑같은데 단지 이 배달 들어오는 플랫폼의 경로가 바뀌었을 뿐인데 이걸로 순 마진이 월에 350이 마이너스가 나버리니까 원래 1,000만 원 벌던 게 뭐 650을 가져가 버리니까 그런 거를 너무 피부로 느끼니까 아, 이건 대책이 필요하다.
음. 아,
확실히 계속 이대로 있을 수는 없다.
플랫폼의 환경이 배민클럽, 쿠팡와우, 무료 배달이라는 걸로 바뀌었을 뿐인데 지금 엄청난 지금 뭐 마진이 줄어들고 그 이유는 당연히 플랫폼에서 그렇게 했으니까 그렇지 라고 이제 생각하는 분들은 되게 많아요. 근데 그런 거 말고 근본적인, 아니 원래도 쿠팡 와우 아니어도 무료 배달하는 사람들 되게 많았는데 도대체 뭐 때문에 똑같이 무료 배달하고 똑같이 배달하는 거고 똑같이 플랫폼으로 주문 들어오는 건데 도대체 뭐 때문에 무슨 큰일이 그렇게 난 거야? 라고 생각하는 소비자분들이 100명 중에 99명이거든요.
이제 배민클럽이나 쿠팡이츠가 활성화가 되면서 제가 생각하는 큰 문제점 중에 가장 중요한 건 사장님들이 원래 배달을 하고 있던 자체 배달을 하지 못한다는 게 첫 번째가 제일 큰 거거든요. 배민원이나 쿠팡이츠가 활성화되면서 배민이 지정한 기사 외에는 배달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바로 앞에 5분 거리에 있는 거리도 우리가 가서 배달을 할 수가 없을 뿐더러 그냥 정말 저희가 중개를 해야 되는 상황이 돼버린 거예요. 저희는 음식만 만들고 주문부터 배달까지는 다 하게 되는 상황이 되니까 기존에 저희가 3,300원까지 지불하지 않던 배달비가 이제는 수수료까지 받는 거죠. 그게 가장 큰 문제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진짜 막 바로 앞이면은 걸어서도 가고 뭐 오토바이가 아니더라도 뭐 자전거라도 타고 가고 그렇게 해서 그게 사실 버는 거였는데 이제 그런
맞아요.
맞습니다.
기회의 창 자체가 다 닫히니까 그런 부분이 솔직히 좀 억울하죠. 배달 장사하는 입장으로서.
그러니까 이 배달대행이라는 거는 제가 좀 근본적으로 좀 더 깊게 파고 들어가 보면은 배달 장사는 핵심은 역시 배달이에요. 플랫폼이고 나발이고 뭐 깃발이고 나발이고 그게 아니라 배달 장사의 핵심은 역시 배달입니다. 네. 근데 이 배달 대행이라는 게 원래 관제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 한 지역에서 주문이 여기저기서 굉장히 수백 수천 건이 폭발적으로 하루에 일어나는데 그거를 그 공통된 기사들이 있고 그 기사들을 컨트롤하는 관제센터에서 A 기사는 저기 갔다가 저기 갔다가 묶어서 어디로 가 딱딱딱딱 이게 빠르게 빠르게 돼야 되는데 이게 쿠팡이츠랑 배민원으로 나눠지면서 관제가 완전 쓰레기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돈이 엄한 대로 날아가는 거나 마찬가지인 거거든요. 막 별표를 그리는 거나 마찬가지. 이 기사는 지금 놀고 있는데 이 기사는 바빠 죽겠는데 저기 갔다 저기 가래. 근데 얘한테는 지금 명령이 안 들어오고 있어. 뭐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거죠. 근데 제가 커피 시킨 지 지금 1시간 20분 지났는데 왜 아직도 조리 중인 걸까요? 네, 출발을 아직 안 한, <laughs> 네, 배차가 안 되고 있는데.
네. 이런 상황이 네, 그대로 나오는 거죠.
네네. <laughs> 네네네.
그러니까
이게 원래는 이 배달 시장에서 배달 장사라는 영역이 있고 배달 대행이라는 시장이 있어요. 두 시장이 원래 공존했었거든요. 배달 대행이라는 시장에서는요, 생각대로, 불응, 만나, 뭐 등등등 서로 경쟁을 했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은 우리 배달 대행 업체에서 저 상점한테, 즉 배달 장사를 하고 있는 그 업체, 그러니까 그 상점한테 안 잘리려고 엄청 열심히 다녔단 말이에요. 근데 배민원이랑 쿠팡이츠는 잘리고 말고 할 그런 있나요?
건덕지가 없죠.
아, 대충 가면 되지. 어차피 또 시킬 건데. 그래서 저는 딱 하나입니다. 쿠팡이츠던 배달의 민족이던 플랫폼 사업 하고 싶으면 얼마든지 하라 이거예요. 근데 배달대행 영역은 강제로 건드리지 말아달라. 요거 하나입니다. 그게 너무 큰 문제입니다.
구조를 알면 아, 자꾸 음식값이 비싸지는 이유가 이런 것 때문이구나.
그럼 이거를 시청하시는 소비자분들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야, 너네가 뭔데 무료 배달 그거 하지 말라 그래.
야, 너네가 뭔데 무료 배달 그거 하지 말라 그래. 우린 무료 배달 좋은데 계속 무료 배달 있었으면
우린 무료 배달 좋은데 계속 무료 배달 있었으면 좋겠어 라고 하는데요. 제 말 잘 들으세요. 이거 무료 배달 쿠팡 와우 배민 클럽 무료 배달 이거 사라지잖아요. 그래도 무료 배달이라는 건 안 사라져요. 절대로. 왜냐? 배달 장사하면서 서로서로 나는 이제 오픈했으니까 무료 배달 때려야 돼. 3개월 동안, 6개월 동안. 나는 요번에 매출 좀 내려갔으니까 무료 배달 때려야 돼. 이런 사람들이 수두룩해요. 무료 배달은 절대 사라지지 않아요. 알아서 자동으로 합니다.
이 시장에서 지금 무료 배달이 이렇게 판을 다 깔아놨는데 여기서 배달료 뭐 받겠다라고 하면은 사실 소비자 입장에서 좀 그 업체는 좀 안 입고 볼 수밖에 없죠.
이게 플랫폼에 맞춰서 메뉴 가격도 정해지는 거고요. 지금 배민이 오늘 발표했잖아요. 이제 9.8% 올리겠다? 제가 아침에 계산해 보니까 40% 가까이 수수료가 나와요.
네.
배달비 포함해서 외부 결제 수수료, 카드 수수료, 그리고 배민이 줘야 되는 9.8%. 그리고 이게 정률제잖아요. 내가 더 비싼 음식을 팔면 팔수록 더 많은 수수료를 독일에 줘야 되는 거예요.
이 배달의 민족이 정말 무서운 게 뭐냐면요, 휴대폰을 진동으로 해놔도 <laughs> 얘네한테 전화 오면 소리가 난다는 겁니다. 오늘은 어쨌거나 우리가 잠깐 흥분해가지고 배민클럽 그리고 쿠팡 와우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나눠봤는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우리 배달대학 또 다음 더 좋은 정보 들고 와서 우리 배달 자영업자분들을 위해서 정보 전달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